건강템 쇼핑 꿀팁 영상을 소개합니다. 루테인, 밀크씨슬부터 아연, 호박즙까지 건강관리에 필요한 쇼핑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건강관리에 필요한 쇼핑 정보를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눈 건강과 간 건강을 동시에 한미양행 루테인 밀크씨슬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0% 할인 혜택으로 7,690원에 건강을 챙기세요. 4위입니다. 유기농 호박즙 30포를 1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온 가족 건강을 챙기는 맛있는 호박즙, 지금 바로 49,500원에 득템하세요. 초등학교, 방과후, 학원, 유치원 간식으로도 좋아요. 3위입니다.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, 그린스토어 그린프로폴리스 캡슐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3% 할인된 가격으로 한정 수량 아울렛 찬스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상큼한 딸기맛 아연 시럽으로 건강하게 약국 전용 더팜 아연 시럽 2개월분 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토사자 가루 300g 2개, 놀라운 30% 할인. 건강분말을 부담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. 32,000원에서 22,280원으로.